음, 아, 여기가 어디?
이제 정신이 들어요?
아, 아름다운 천사가 보이는 걸 보니 천국으로 온 건가?
눈을 떴어요, 할아버지.
어디 보자.
히히! 깜짝이야!
음, 다행이군. 죽진 않겠어.
아, 아, 아이, 허리가 너무 아파.
아직은 움직이지 않는 게 좋아요. 삼 일 정도는 누워 있어야 한대요. 자, 여기 앉으세요.
고마워요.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
양양이라고 해요. 올해 열한 살이고요.
아, 그럼 저랑 동갑이네요. 친하게 지내요. 이건 하늘이 주신 기회야.
허튼 생각하지 마!
조금만 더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마을 입구에 쓰러져 있던 당신을 우리 할아버지가 데리고 왔어요.
아, 아, 그러셨군요. 감사합니다, 어르신. 제가 몸이 회복되는 대로 나가서 이 마을을 확실히 재개발시키겠습니다. 아이, 제 얼굴에 뭐라도 묻었는지요?
내일 날이 밝는 대로 여길 떠나거라. 내일쯤이면 걸을 수는 있을 게다.
아이, 갑자기 왜...
내 놈은 우리 마을의 어둠을 몰고 올 얼굴이야.
제가요? 아, 그럴 리가... 잠깐만요! 왜 그러시는지 이유를 알려주세요!
얼른 떠나!
할아버지가 갑자기 왜 저러시지? 아깐 분명히 잘 보살피라고 하셨는데 이상하네.
으, 아, 내 허리... 할아버지께서 예지력 같은 게 있으신가 봐요.
네, 할아버지는 우리 마을의 주술사인 톰바이셔서 마을의 모든 행사를 맡으시긴 해요.
주술사? 주술사가 나한테서 왜 불길한 기운을 느낀 걸까? 내가 이 낙후된 마을을 확실히 개발해서 발전시킬 수 있는데.
혹시 이 마을의 위치가 어디쯤이죠? 히말라야 산맥이랑 가깝나요?
히말라야요? 그럼요. 이 마을은 히말라야 산맥에 있는 옥룡 계곡에 위치해 있는걸요.
옥룡 계곡이라고요? 옥룡 계곡은 워터마운트가 처음으로 들어서야 할 곳이다. 내가 중국 정부랑 협상해야 할 곳 중에 첫 번째가 여기야. 우리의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이 마을은 사라진다.
왜 그러세요?